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테슬라를 타기 전에는 그동안 차를 타면서 사실 자동차는 이동수단, 그 본질의 역할만 충분히 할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왜냐? 편의 기능이 하나도 없는 차들만 타왔으니까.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보 그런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냥 시동 켜고 변속하고 엑셀 밟고 브레이크 밟고 이게 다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편의 기능들이 출중한 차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저도 좋은 편은 아니지만 편의 기능이 완전히 없다가 이제서야 생긴 입장에서 아, 신세계가 열렸구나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테슬라 모델 쓰리를 타면서 개인적으로 편리하다고 느껴졌었던 편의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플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점이 편리합니다. 이전에 타던 미니도 차량 어플이 있긴 했어요. 그런데 사실 차량을 온전히 제어하기에는 많이 부족했었습니다. 일단 내가 어플에서 조작을 해도 그게 차량에 실제로 적용되기까지, 입력되기까지 텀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거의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어플이랑 차량이 거의 실시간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이 훨씬 편리하더라고요.
바로 실시간으로 열리니까 진짜 편한데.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차량 타기 전에 미리 에어컨 틀어두고, 주차하기 어려운 곳에서는 차량 호출 기능 써서 부르고, 차문 열고 트렁크 열고 닫고, 이 모든 게 어플로 되는 점이 너무 편리했습니다. 다른 차들도 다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지금 나 안 되는 차 타다가 되는 차 드디어 탔으니까 이제 되니까 신나하는 거잖아요. 왜 찬물을 뿌려? 님들 차가 된다고 내 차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 이 차도 되고 그 차도 되고 여러분들 차도 되고 다 좋은 거지. 항상 무슨 제품 찍으면은 뭐는 되는데요? 뭐도 되는데요? 이러면서 초를 치는 애들이 있어. 다 채찍질이요. 두 번째로 최근에 업데이트된 기능이긴 한데 깜빡이가 차선 변경을 인식합니다. 예전 설정으로는 가볍게 깜빡이를 넣었을 때 세 번이었나? 깜빡이고서는 꺼졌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오티에이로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되면서 자동 차선 변경 옵션이 생겨서 이걸 활성화하면은 제가 차선 변경을 했는지 안 했는지 테슬라가 인식을 하고 제가 차선 변경을 완전히 끝마칠 때까지 깜빡이를 유지시켜줍니다.
차선 변경 안 하면 계속 있어. 진짜 신기해. 물론 이렇게 노화를 쓰고 있을 때는 알아서 해주긴 합니다. 그래서 굳이 오토파일럿을 쓴다, 자동 차선 변경이다, 자동 차선 변경 인식 기능이다 이런 거를 굳이 구분하지 않고 실제로 테슬라 차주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써요. 구분하고 난 이때 이걸 써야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지금도 오토파일럿을 쓰고 있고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자동 차선 기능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내가 스스로 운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그냥 내비게이터 오토파일럿을 쓸 수도 있고, 뭔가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됩니다. 아마 이게 콘텐츠를 찍기 위한 콘텐츠였다면은 지금 뭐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손을 놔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사실 테슬라 타는 사람들은 딱히 그렇다기보다는 오토파일럿 킬 때 항상 이거 손을 놓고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손 올리고 있어요. 얘가 옮기라고 하면은 내가 옮기고 싶으면 옮기는 거고, 싫어 싶으면은 차선 변경 안 하면 되는 거고.
뭐 반대로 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쪽으로 하고서는 그냥 아, 아, 알아서 하고. 자동 차선 변경을 할 때 꼭 손을 놔야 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옆에 보고서는 없다 싶으면은 하면은 알아서 얘가 움직여줘요. 그래서 그냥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굳이 막 손을 떼고서는 <laughs> 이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내가 손을 잡고 있는다고 얘가 자동 차선 변경을 안 해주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그냥 깊게 깜빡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말로 표현하기 약간 애매한데 그렇게 완전히 수동적으로 넣는 거랑 차량이 알아서 자동으로 인식해주는 거랑 차이가 큽니다. 편리함이 크게 체감되는 엄청 좋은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아, 깜빡이 얘기가 나와서 또 깜빡이를 넣으면 카메라가 옆을 비춰줍니다. 이것도 다 되던 거라고요? 나 이제서야 되는 차 샀다고 공감해달라고. 아무튼 깜빡이를 넣으면은 화면을 표시해주니까 편리하더라고요. 물론 습관상 이것만 보고서는 차선 변경을 하고 있지는 않고 먼저 차선 변경하기 전에 사이드 미러로 확인하고 실제로 차선을 변경하면서는 앞과 동시에 디스플레이를 보는 것으로 제가 습관이 지금 바뀌고 있는데 없는 것보다 확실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없어도 차선 변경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있으니까 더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업데이트로 바뀐 것 중 하나인데 예전에는 사이드 미러 디스플레이가 위치 고정되어 있었거든요. 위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선 처리가 더 편한 쪽으로 옮겨두는 편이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슈퍼차저 결제가 편리합니다. 일반적인 환경부나 타사 충전기로 결제를 할 때에는 뭐 이렇게 많은 종류의 멤버십 카드들 다 갖고 있어야 하면서 그 충전기에 맞는 사업자 카드 찾아서 카드 태그하거나 핸드폰 어플 켜서 큐알 인식을 해서 그 다음에 충전기를 연결하거나 회원 자체가 아니라면 핸드폰 번호 적어내고 신용카드 긁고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하게 되는데 테슬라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어플에서 차량과 결제 수단을 먼저 등록만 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결제를 위한 프로세스는 싹 생략되고 그냥 슈퍼차저에 가까이 가서 충전기 뽑아서 차량에 꼽으면 끝이에요.
회원이시면 회원 버튼은 회원카드를 리더 위에 접속해주세요. 차량을 커넥터에 연결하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정말 사소한 부분 같지만 사업자 충전기에 카드 태그 인식 오류 뜨고 결제 오류 뜨는 거를 경험하신 분들이 있으셨다면, 오류 떴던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화면이 나갔어. 지금 켜지긴 한 것 같은데 화면이 나갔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 커넥터에 다 원위치가 되어 있는데도 커넥터 박스 안돼, 먹통이야 여기도.
충전 정보를 확인하시고 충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하하하하, 삼트다. 초록색 불 들어왔고.
충전 정보를 확인하시고 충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허, 자리를 옮겼는데도 이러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왜 안 나오나 기다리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테슬라의 꽃 오토파일럿이 정말 예술입니다. 저는 그동안 Adaptive Cruise Control은 물론이고 차선 유지 보조 기능도 없었던 차로 십 년을 다녔었는데요. 갑자기 오토파일럿이라는 이 신박한 문물을 접하게 되니까 와, 이게 더 이상 운전이 노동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가 되더라고요. 운전 스트레스에 팔할이 날아간 기분입니다. 고속도로 같은 곳에서는 물론이고 차량이 막히는 시내 주행에서도 오토파일럿을 키면 발의 피로도가 확 줄어들어요. 정말 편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FSD 라이선스까지 먹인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FSD 기능을 한국에서는 사용할 수 없지만 향상된 오토파일럿 기능과 Navigate on Autopilot을 쓸 수는 있거든요. 내부 순환로나 강변북로 같은 곳에서 제가 깜빡이를 켜지 않아도 알아서 차선 변경하고 램프 구간을 빠져나가는 걸 지켜보자면 하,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얘가 깜빡이를 켜고 나갈 겁니다.
노화 기능으로 바로 그냥 나가줬어요.
지금도 이렇게 놀라울 따름인데 미국에서는 이제 곧 베타 이름도 빠진다는 에프에스디는 얼마나 더 놀라울까 상상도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최근에 케이 파이브 풀옵션을 타게 될 일이 생겼어서 케이 파이브의 에이치디에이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비교 후기도 곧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편의 기능 하나도 없다가 테슬라를 타게 되었을 때 느꼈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알아요. 더 좋은 편의 기능들이 많은 차 많죠. 근데 저는 이제 처음 경험해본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좋은 편의 기능들 다 여러분들만 누리고 나는 몰랐고 정말 억울합니다. 이제라도 이런 신문물들을 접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조금 다른 의견이 있더라도 날카롭게 말씀 주시지 마시고 상냥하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 상처받거든요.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됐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HINASU였습니다. 감사합니다.